김정은의 열차가 움직일 때마다 전 세계의 정보기관들이 긴장하죠. 왜 북한의 최고 지도자는 이십일 세기에도 여전히 기차를 타고 외교를 할까요? 그 답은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선 복잡한 정치적 계산과 생존 전략에 있습니다. 북한 지도부의 이동 방식은 그 자체로 하나의 메시지이며 동시에 국가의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거울이기도 하거든요. 북한 최고 지도자의 해외 순방이 시작되면 거대한 보안 작전이 펼쳐집니다. 김정은이 평양역을 떠나는 순간부터 목적지에 도착할 때까지 수백 명의 보안 요원들이 동원되는 정교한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해요. 이번 러시아 방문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블라디보스토크 인근의 보스토치니 우주기지까지 이어지는 천 킬로미터가 넘는 여정은 단순한 이동이 아닌 하나의 군사작전과 같았거든요. 먼저 선발대 열차가 본대보다 몇 시간 앞서 출발합니다. 이 열차의 임무는 철로 상태를 점검하고 잠재적 위험 요소를 사전에 제거하는 것이에요. 폭발물 탐지견과 함께 전문 기술자들이 승차하여 선로의 이상 유무를 면밀히 조사하죠. 동시에 후방 경계를 담당하는 또 다른 열차가 뒤따릅니다. 이 열차에는 중무장한 특수부대원들이 탑승해 있으며 비상시 김정은을 안전한 곳으로 대피시키는 역할을 담당해요. 하늘에서는 헬리콥터들이 열차의 진행 방향을 따라 정찰 비행을 실시합니다. 북한 영공 내에서는 전투기들까지 동원되어 상공을 통제하죠. 주요 공항들에는 대기 중인 수송기들이 추가 병력과 장비를 실어 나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 모든 것이 하나의 열차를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심지어 철로 주변 몇 킬로미터 반경 내의 모든 건물과 교량도 사전에 철저히 검사받습니다. 김정은이 탑승하는 특별 열차 자체도 움직이는 요새나 다름없어요. 창문은 총탄과 폭발물 파편을 막을 수 있는 특수 강화 유리로 제작되었습니다. 차체의 벽면과 바닥은 대전차 지뢰의 폭발도 견딜 수 있도록 두꺼운 장갑으로 보강되어 있거든요. 여러 객차에는 각종 중화기가 설치되어 있어 지상에서의 공격에 즉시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대공 방어 시스템이에요. 열차 상부에 설치된 미사일 발사대는 항공기나 헬리콥터의 공격을 격퇴할 수 있습니다. 양쪽 측면에는 기관총 진지가 마련되어 있어 철로 주변에서 발생할 수 있는 매복 공격에 대비하고 있죠. 만약 모든 방어선이 뚫린다면 최후의 수단으로 열차에 탑재된 헬리콥터를 이용해 김정은을 긴급 후송할 계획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화학무기나 생물학무기 공격에 대비한 정화시설도 갖춰져 있어요. 하지만 이런 중무장은 열차의 속도를 크게 제한합니다. 일반적인 고속열차와 달리 김정은의 특별열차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만 운행되죠. 북한의 낙후된 철도 인프라를 고려하면 때로는 더욱 느려지기도 해요. 열차가 지나가는 동안에는 다른 모든 철도 운행이 중단됩니다. 북한 전역에는 이 특별열차 전용으로 건설된 역이 스무 곳 이상 존재하거든요. 느린 속도 때문에 장거리 여행 시에는 며칠씩 열차 안에서 보내야 합니다. 이번 러시아 방문처럼 이틀 이상 걸리는 여행을 위해 열차 내부는 완전한 이동 사무실로 구성되어 있어요. 국정 운영에 필요한 모든 통신 장비가 갖춰져 있어 여행 중에도 북한 정부를 통제할 수 있습니다. 집무실에는 최신형 컴퓨터와 위성전화, 팩스, 대형 텔레비전이 설치되어 있어요. 벽면에는 한반도와 중국의 상세한 지도가 걸려 있어 언제든 지정학적 상황을 점검할 수 있죠. 회의실에는 대형 테이블이 마련되어 있어 수행 인사들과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암호화된 통신 장비를 통해 핵무기 발사 명령도 내릴 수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열차 내부의 인테리어는 상당히 독특한 스타일을 보여줍니다. 대부분의 공간이 순백색으로 꾸며져 있으며 바닥은 광택이 나는 고급 목재로 마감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가구들은 매우 화려해요. 선명한 녹색과 분홍색 소파, 상아색과 청록색이 조합된 커튼, 꽃 모양의 장식 조명, 얼룩말 무늬 패브릭으로 제작된 의자들이 절충주의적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열차의 백미는 레스토랑 객차예요. 한식은 물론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요리까지 다양한 메뉴를 제공할 수 있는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속 요리사들이 김정은의 입맛에 맞는 요리를 준비하죠. 여행 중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전문 가수들도 동행하여 개인 공연을 펼치기도 해요. 침실에는 최고급 침구가 준비되어 있고 개인 욕실에는 금으로 도금된 수도꼭지까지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목적지에 도착하면 두 대의 특수 제작된 메르세데스 벤츠 장갑차가 하역됩니다. 이 차량들은 열차에서 최종 목적지까지의 마지막 구간을 안전하게 이동하기 위한 것이에요. 기차를 이용한 외교는 김씨 일가의 오랜 전통입니다. 평양의 금수산 태양궁전에는 김일성과 김정일의 시신이 안치되어 있는데 바로 옆에는 그들이 사용했던 전용 열차의 실물 크기 모형이 전시되어 있어요. 김정일이 자신의 열차 앞에서 자랑스럽게 포즈를 취한 사진들도 걸려 있죠. 작은 전구들로 표시된 지도에는 그들이 다녀온 수많은 여행 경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철도 외교가 시작된 배경에는 안전상의 이유가 있었어요. 김정일은 이천일 년경부터 항공기 이용을 꺼리기 시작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모스크바까지 총 이만 킬로미터에 달하는 거의 한 달간의 대장정을 기차차로 완주하기도 했죠. 이 여행에 동행했던 러시아 관리 콘스탄틴 프리코프스키는 나중에 자신의 경험담을 책으로 출간했는데 이것이 양국 정부를 모두 당황하게 만들었어요. 그때까지 북한 지도자들의 열차 여행은 완전한 베일에 쌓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언제 출발하는지, 어떤 경로를 택하는지, 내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모든 것이 극비였거든요. 이천사 년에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김정일의 열차가 중국 국경 근처 용천역을 통과한 지 몇 시간 후 그 역에서 대규모 폭발 사고가 일어나 백육십여 명이 사망하고 천삼백 명 이상이 부상당했어요. 역에 정차해 있던 화물 열차가 석유와 화학물질을 싣고 있다가 전선과 접촉해 폭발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이것이 암살 시도였을 가능성에 대한 추측들이 나돌았죠. 완전히 불가능한 시나리오는 아니었어요. 수십 년 동안 북한 내부의 권력투쟁에 대한 보고들이 계속 있어 왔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 이후 열차의 보안이 더욱 강화되었다고 전해져요. 이천구 년 김정일이 당시 러시아 대통령 드미트리 메드베데프를 만나러 갈 때는 러시아 사진기자들의 촬영이 금지되었습니다. 시베리아의 마을 전체가 열차가 지나갈 때까지 실내에 머물도록 지시받기도 했어요. 하지만 스마트폰 시대가 되면서 이런 완전한 비밀 유지는 더 이상 불가능해졌죠. 오히려 때로는 선전 목적으로 열차 여행이 공개되기도 합니다. 김정은의 전용 열차 이름은 태양호예요. 북한에서 태양은 강력한 상징적 의미를 가지거든요. 김정은은 이 열차를 통해 권위를 내려놓고 국민에게 다가가는 모습을 연출하려 한다고 분석됩니다. 이는 거대한 전용기로 이동하는 미국 대통령과는 대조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내죠. 기차로 여행하는 정치 지도자들은 상대적으로 서민적이고 겸손한 인상을 줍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우크라이나 상공이 위험해지면서 많은 서방 지도자들이 폴란드를 거쳐 기차로 키이우를 방문하기 시작했어요. 이런 현상을 철의 외교라고 부르기도 하죠. 북한의 경우 태양호는 이 나라가 얼마나 고립되어 있는지를 역설적으로 보여줍니다. 최고 지도자들이 세계 대부분 지역을 거의 방문하지 않거나 아예 방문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겸손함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기차에는 아이러니가 숨어 있어요. 모든 여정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김정은의 열차가 마침내 보스토치니 우주기지에 도착했을 때 그는 역사상 가장 어색하고 긴 악수 중 하나로 푸틴의 환영을 받았죠. 푸틴은 그에게 우주기지와 항공기 제작 공장, 태평양 함대를 상세히 안내했어요. 이후에는 보드카를 마시며 발레 공연과 바다코끼리 쇼를 관람했습니다. 두 지도자가 만나는 이유는 매우 심각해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탄약이 부족한 상황이고 북한은 막대한 양의 탄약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제공하는 데 주저하지 않거든요. 대신 북한은 핵무기 프로그램과 새로운 위성, 미사일 개발을 위한 러시아의 기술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북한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대륙간 탄도미사일의 대기권 재진입 기술과 핵탄두 소형화 기술이에요. 공식적인 합의 결과는 발표되지 않았지만 러시아 외무장관 세르게이 라브로프가 회담 직후 평양을 방문해 우크라이나 분쟁에 대한 북한의 지원에 감사를 표하고 양국 파트너십을 재확인했습니다. 북한은 러시아가 점령한 우크라이나 영토를 러시아 주권 영토로 공식 인정했어요. 라브로프는 무기 공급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지만 미국 정부에 따르면 북한은 이미 러시아에 탄약과 군사 장비가 담긴 천 개 이상의 컨테이너를 제공해 북한과 러시아 모두 국제적으로 고립된 상황에서 거의 남은 동맹국이 없어요. 태양호는 북한의 권력 상징이 되려고 노력하지만 동시에 국가의 깊은 고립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블라디미르 푸틴은 김정은의 초청을 받아 북한을 방문하겠다고 약속했는데 이는 그가 자신의 전용 열차를 탈 좋은 기회가 될 것이에요. 결국 김정은의 태양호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북한이라는 국가의 현실과 야망 그리고 한계를 모두 보여주는 상징적 존재가 되었습니다.